의정팀장 김정희입니다. 무더운 날씨에 오늘 전남 동부권역 칠 개 시군의회 공동성명서 발표에 참여해 주신 많은 언론인과 학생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드립니다. 특히 국립순천대학교 의과대학 유치를 위해 힘을 모아주시고 순천까지 한걸음에 달려와 함께해 주신 보성군, 고흥군, 구례군, 곡성군, 광양시, 여수시의회 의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순천시의회 의과대학 유치 강영구 특별위원장님 외에 순천시의회 의원님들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진행은 전남 동부권역 칠 개 시군 의장님 소개, 성명서 발표, 구호 제창 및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남 동부권역 칠 개 시군의회 공동성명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신 의장님을 한 분 한 분 소개하면 의장님들께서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라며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개 순서는 전라남도 지역 편제의 반대 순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고흥군의회 이재학 의장님을 대신해 참석하신 전명숙 의회 운영위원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례군의회 유시문 의장님을 대신해 참석하신 이창호 의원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곡성군의회 윤영규 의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광양시의회 서영배 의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순천시의회 정병회 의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성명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전남 동부권역 칠 개 시군의회가 함께한다는 의미로 먼저 순천시의회, 다음 고흥군, 구례군, 곡성군, 광양시.
공동성명서.
백만 전남 동부권 지역민의 간절한 염원을 모아 칠 개 시군의회가 대동단결하여 국립순천대학교 의과대학 유치를 강력히 지지합니다. 전국 십칠 개 광역자치단체 중 의과대학이 없는 유일한 의료 불모지인 전남 지역에 사십여 년 만에 드디어 의과대학 설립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의과대학 설립은 국민의 최우선 기본 권리인 생존권과 직결된 사안인 만큼 공신력 있는 기관의 객관적인 조사 결과와 데이터에 의한 타당성 측면에서 면밀하게 비교 분석해서 어느 지역에 설립한 것이 가장 시급하고 적합한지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전국에서 의료 인프라가 가장 취약한 전남권의 의과대학 설립 지역은 의료 수요를 고려한 타당성, 산업재해 대비 시급성, 상급 종합병원과의 접근성, 향후 운영의 효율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만 합니다.
먼저 정부 정책 사업 또는 민간의 투자 사업을 불문하고 입지 타당성 관점에서 핵심은 혜택을 받는 인구, 즉 의료적, 의료의 수요적 측면입니다. 이는 향후 안정적인 운영 문제와 직결되는 부분으로 약 백만에 육박하는 동부권의 인구는 전남 전체 과반의 의료 수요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부권은 전남도 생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산업 현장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 광양제철소 폭발, 이십이 년 여천 엔씨씨 폭발 사건과 같은 대형 산업재해가 끊이질 않고 타 지역 상급병원으로 전원율 또는 매우 높은 수준으로 의료 인프라 구축이 다른 어느 지역보다 시급한 것이 자명한 사실입니다.
아울러 일부 도서 지역을 제외하고 서부권에 비해서도 열악한 광주 화순 권역의 상급 종합병원과의 접근성 문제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 최근 공개한 전라, 전라남도의 용역 보고서는 서부권에 유리한 지표는 최대한 부풀리고 동부권에 유리한 지표는 의도적으로 축소 또는 제외하여 비용 편익 분석 결과에 있어서 서부권의 편익이 큰 것으로 왜곡한 사실도 드러났다. 지금까지의 일련의 과정에서 전남도가 초래한 지역 간의 불필요한 갈등의 불씨가 발화되고 있어 우려를 금할 수 없습니다.
전남도는 지금이라도 갈등의 작은 불씨가 공모 진행에 따라 거대한 화마로 들불처럼 확산되어 백팔십만 전남도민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는 일이 없도록 공모 계획을 철회하고 정부의 모든 절차를 위임해야 할 것입니다. 동서 간의 경쟁이 승자가 없는 제로섬 게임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전남도는 의과대학을 유치한 지역이든 그렇지 못한 지역이든 똑같이 의료 분야가 취약한 전남도의 한 지역임을 명심하여 유치에 실패한 지역의 의료 환경 개선을 위한 최선의 보완 대책 수립이야말로 광역자치단체로서의 전남도 본연의 역할임을 인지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남 동부권역 칠 개 시군의회는 백만 동부권 지역민의 건강권과 생명권을 사수한다는 역사적 사명감과 지역민의 간절한 염원을 받들어 국립순천대학교 의과대학 유치를 다시 한번 강력히 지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전남 동부권역 칠 개 시군 보성군의회, 고흥군의회, 구례군의회, 곡성군의회, 광양시의회, 순천시의회, 여수시의회 일동. 감사합니다.
염원을 담아 간략하게 구호 제창 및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의장님들께서는 단상에 있는 손 피켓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구호는 의과대학 유치는 국립순천대학교입니다. 제가 의과대학 유치를 선창하면 시군 의장님과 함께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이 큰 한 번 더 해야 되겠습니다. 의과대학 유치는 네, 반대로 한번 모두 같이 시민들과 함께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아, 프래카드 뒤로, 뒤로 조금만 더 물러주십시오.